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방등경 간경 제626일째 되는 날입니다. 오늘도 일밀분. 근데 품이 오늘은 바뀌었죠. 이제 구룡품입니다. 구룡이 뭐냐면 아홉 구자의 용용자가 아니고 아홉 마리 용이 아니고 구할 구자 용용자, 용을 구하라 이 말. 용. 여기서 나오는 용이란 그 존재들은 자기가 이 세상에 최고다 말이야. 용은 얼마나 힘이 세요. 역발을 잘하잖아요. 용이 한번 힘을 치면 막 그 수많은 중생들을 갖다 휘어잡잖아요. 그런 용들도 어마한 번뇌가 생겼다 이 말. 왜? 마왕파수리가 지금 마왕이라는 것은 뭐냐면 내가 있다, 내가 최고다, 아상의 꼭대기, 하늘로 불주고 아상 꼭대기에 있는 것이 마왕이거든. 그 마왕이 이제 부처님의 그 광명, 자비광명에 빛에 비춰가지고 현재 말하자면 길을 못 펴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의 많은 권속들이 다 부처님 제자가 되니까 심지어는 계제란 훌륭한 대신 자기 밑에 있는 오른팔 같은 그런 신복부하인데 그 마왕, 예? 대왕도, 계제 대왕도 부처님한테 주복을 해버렸잖아요. 그리고 지금 내 수많은 용들이 전부 다 부처님한테 지금 찾아가서 지금 현재 엎드려서 절을 할 판이야. 예, 그런 상황을 지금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때 세존께서 광미보살에게 말씀하셨다. 광미보살은 아까 말한 대로 그 염소 모양으로 돼 있는 그 희귀한 사람이었죠. 그 사람이 나중에는 많은 도를 닦아서 큰 선인이 됐죠. 광미 선인이 됐잖아요. 네, 그 광미보살입니다. 선남자야, 너가 이제 용왕들의 업을 듣고자 하는가? 그 용왕들을 데리고 와서 용왕들로 하여금 저 용왕들을 보고 부처님께서 좀 자비를 베풀어서 구제해 달라고 이제 광미보살이 부탁을 했잖아요. 그 말입니다. 예, 세존이시여, 지금이 바로 그때입니다. 원컨대 연설하여 주옵소서. 그러니까 그때 부처님께서 이제 허락을 하시자 인천 사람과 하늘이 에서 향화 꽃공양을 <clears throat> 향과 꽃을 공양 올리고 풍악을 공양 올리고 귀, 깃발, 일산 등으로서 부처님을 공양을 하였습니다. 때 세존께서 욕계, 색계의 모든 하늘과 한량없는 성문과 보살대중과 더불어 마가다 북으로부터 수미산에 나가시는데, 이때 마침 범천이 칠보의 자리를 베풀어 열흘을 기다리고 또 칠보의 가도를 만들고서 이렇게 말하였다. 자, 오늘은 이 부처님의 그 하늘의 세계에 대해서 이 쭉 경전이 나오잖아요. 그럼 우리가 좀 그거를 갖다가 보고 머릿속으로 이 뭔가를 알고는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불교의 세계관에 대해서 조금만 말씀드리겠습니다. 불교에서는 보통 우리가 이 사바세계를 한다면 사바세계는 부처님이 이렇게 중심에 계셔가지고 부처님의 집 어떤 이렇게 구제를 받는 그런 세계를 사바세계라고 합니다. 부처님은 그 사바세계에 계십니다. 그 사바세계라고 하는 것은 삼계로 되어 있다. 삼계. 따라하면 해보겠습니다. 삼계. 예. 그래서 삼계 도사 사생자부 시아본사 석가모니불하고 아침에 예 칠점리 할 때 그렇잖아요. 지심귀명례 하면서 나오잖아요. 그게 삼계 도사 사생자부라 나오잖아요. 그래서 맨 처음에 삼계가 나오기 때문에 삼계를 알아야 되거든요. 삼계가 욕계, 색계, 무색계입니다. 욕계는 욕망의 세계라고 합니다. 그리고 색계는 욕망은 좀 떨어졌는데 아직까지 형체에 대한 집착을 하는 자들을 욕계라고 해요. 주로 천상에 머물고 있어요. 무색계는 뭐냐면 상당한 욕망과 또 형상에 대한 집착도 떨어졌는데 아직까지 무색계, 없음에 대한 것에 대해서 집착을 하고 있는 무리들을 보고 우리가 아직까지 탐심이 또 남아있어. 그 집착을 하기 때문에 그런 무리들을 우리가 무색계 중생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욕계 중생, 색계 중생, 무색계 중생을 합쳐서 삼계 중생이라고 합니다. 삼계 중생을 제도하는 사람이 삼계 도사야. 그게 이끌어주는 사람이잖아요. 그게 석가모니 부처님단 말이에요. 사생자부라는 것은 사생, 네 가지 생명에 나와서 테란스파라, 테란스파, 태. 어머니 뱃속으로 나오는 거, 뱃속에 태로 나오는 거, 난 알로 생명체를 보하는 거, 섭지에서 태어나는 거, 화는 번데기, 나방이, 애벌레가 번데기로 돼서 나비로 되는 거, 그런 걸 갖다가 변해서 되는 것을 화생이라 그래요. 아무튼 이런 테란스파의 자비로운 어버이가 누구라고요? 부처님이시다. 사생자부 시아본사, 우리의 본사, 담임이죠. 담임 부처님, 본사, 담임, 우리의 담임 부처님, 담임의 스승, 대스승, 석가모니 부처님이다 말이에요. 그런데 이제 여기서 그러면 우주관을 볼 때에 삼계를 먼저 이해해요. 삼계. 그래서 삼계 중에 이제 욕계가 맨 아래잖아요. 욕계가 우리가 말하는 육도윤회를 할 때, 육도윤회를 할 때 그 다섯 가지를, 여섯 가지를 말합니다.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보통 삼악도라 하면은 삼악도 아주 나쁜 곳이죠. 아귀, 축생, 지옥, 아귀 축생, 지옥 아귀 축생 가장 나쁜 거예요. 그 다음에 좋은 삼선도는 천상, 인간, 아수라도 돼 있잖아요. 자, 그러면 천상, 인간, 아수라인데 인간 아수라부터는 빼버리고 천상은 6개 6가지 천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살고 있는 바로 위에, 우리가 살고 있는 사람 바로 위에 뭐냐면 사천왕이 있어요. 사대천왕이 있어요. 사대천왕, 동서남북 사대천이 있어요. 그 사대천 위로 올라가면 이제 그 사대천으로 산이 수미산으로 되어 있는데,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은 수미산의 이제 맨 바닥에 있단 말이야. 밑이 아니고 바닥에 있다. 바닥에 조금 올라가면 사천왕이라고 그래요. 네 개의 천이 있어요. 네 천왕, 사개천왕에서 맨 수미천 꼭대기에 올라가면 수미산 정상이 있거든. 정상에 있는 것이 도리천이야. 그죠? 자, 사천왕, 그 다음에 도리천, 도리천의 주인공이 우리가 말하는 제석천왕입니다. 제석천왕. 그래서 주로 보면 여기 책에도 뭐 제석천왕과 범천왕이 있다는 말을 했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걸 얘기도 해드릴 건데, 그 도리천이 이제 제일 위에가 자, 맨 처음에 무슨 천? 네 가지 사대천, 사대천왕에서 사대천 위에 이제 도리천이 있어요. 도리천 위에가 이제 말하자면 야마천, 도리천 위에가 야마천, 야마천 위에가 이제 그 유명한 도솔천이에요. 도솔천. 도솔천궁 내원궁에서 부처님께서 계시다 내려왔다 그랬잖아요. 코끼리 타고 야마부인 배속 왔다 그랬잖아요. 그 도솔천이 이제 거기 있고, 도솔천 위에가 활학천이에요. 활학천. 다섯 번째가 활학천. 맨 꼭대기, 우리 욕계천의 맨 꼭대기가 타화자대천이 있어요. 그러니까 제일 처음에 1천, 제1천에는 사대천왕, 제2천은 도리천, 제3천은 야마천, 제4천이 도솔천입니다. 제5가 활학천, 제6이 뭐라고? 타화자대천. 그래서 욕계, 그건 욕계에 속합니다. 욕계 6천이 있어요.
근데 욕계를 벗어나면 이제 색계가 있잖아요. 색계 맨 처음에 천이 바로 범천이에요. 범천. 그래서 색계를 범천이라는데 색계 범천이 세 개가 있는데 범정천, 범보천, 대범천 그래 있어요. 그 세 개가 있어요. 묶어서 그냥 범천이라고 해요. 범천. 그러니까 색계 제일 초보 단계에 있는 것이 범천이다. 물론 그것은 구분 어떻게 하냐면 색계부터는 우리가 선정에 들거든요. 그래서 색계 제초선에 들면 범천왕이 되는 위치에 있단 말이에요. 범천. 그 다음에 색계 2천, 색계 3천, 색계 4천 따라서 이렇게 구분집니다. 그래서 색계는 총 18천이 있어요. 색계 18천, 욕계 6천, 그리고 무색계 4천 합쳐가지고 28천이에요. 그래서 28천이 우리가 아침에 종을 칠 때 28달을 치잖아요. 28달. 28달 치는 것은 28개의 천이 천상이 이제 깨어나라고 하는 겁니다. 자, 아무튼 그렇게 좀 알고, 그러면 그래서 보통 보면 도리천에 있는 제일 주인이 누구예요? 제석천하고 그 다음에 색계천의 초에 있는 범천하고 두 개를 우리가 보통 보면 좌우에 이래 이제 부처님 좌우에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거기에 있는 신들이 부처님을 보필하지요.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보겠습니다. 그때 세존께서 광미보살에게 말씀하셨다. 선남자 이제 이 여왕들의 업을 듣고자 하는가 하니까 세존이시여 지금이 바로 때입니다. 원컨대 연설하여 주옵소서 그랬죠. 그때 부처님께서 허락하시자 인천이 향화 풍화 기 일산으로서 부처님 공양하였다. 때 세존께서 욕계 색계의 모든 하늘과 아까 설명드렸죠. 색계 욕계 하늘 몇 개? 6천, 색계 18천의 모든 하늘과 한량없는 성문과 보살대중과 더불어 마가독으로부터 수미산에, 자, 수미산이 마가독으로부터 하늘 올라갑니다. 수미산 올라가면 맨 처음에 뭘 지나야 돼요? 사천왕을 지나야 돼요. 사천왕을 지나서 올라가면 도리천, 도리천 꼭대기에 도리천은 수미산 꼭대기에 있는 나라지요. 그 나라에 누가 최고 임금이요? 제석천. 그렇습니다. 수미산에 나아가 때마침 범천이, 이 범천이라는 것은 색계의 첫째라고 색계의 첫 하늘, 세계의 하늘이에요. 범천. 칠보의 자리를 베풀어 열애를 기다리고 칠보의 가도를 쭉 이제 부처님이 그 쭉 천상으로 올라가시게끔 쭉 옆에다가 길을 놓고 거기에다가 쭉 가도를 만들어 놓는단 말이야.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원컨대 여래께서 이 길을 밟아 지내시어 나의 자리에 앉아 주십시오. 그 자리 자리마다 하늘 하나하나 단계 단계마다 그 천왕들이 있죠. 그 천왕자 도리천이면 도리천왕 자리를 내드리고 도솔천이면 도솔천왕 자리를 내준다 이 말이에요. 그때 타화자천도 영부단나 보배로서 화락의 모든 신들은 하늘의 금으로 평상과 길을 만들어 두고서 말하였다. 여래께서는 원컨대 이 길을 다니시고 나의 자리에 앉아 주옵소서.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랬더니 산 도솔타천, 산도솔타천이 도솔천을 말합니다. 은, 하늘의 은, 도솔천은 하늘의 은으로 되어 있고 야마천은 유리로 되어 있고 도리천은 진주로 되어 있고 사천왕은 만으로 되어 있다. 이제 네 번째 천이 도솔천, 세 번째가 야마천, 도리천, 두 번째 사천왕은 일천 이렇게 되어 있네요. 네 아수라는 정단으로, 아수라도 하늘로 봤네요. 아수라는 정단으로. 각각의 평상과, 그러니까 이제 천상하고 그게 사천왕과 인간 사이가 아수라로 본 겁니다. 아수라 세계. 예, 다시 말합니다. 아수라는 하늘은, 아수라는 이 사천왕과 인간 사이에 있는 그 사이에 있는 것을 아수라로 본 거예요. 아수라 위에 사천왕이 있고 사천왕 위에 도리천이 있잖아요. 도리천 위에 야마천, 야마천에 도솔천. 도솔천을 책에서는 산 도솔 타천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산 도솔 타천은 은으로 되어 있고 그 밑에 있는 야마천은 유리로 되어 있고 더 그 밑에 있는 도리천은 진주로 되어 있고 그 밑에 있는 사천왕은 만으로 되어 있다. 보석으로 되어 있다 이 말입니다. 그리고 그 아래는, 그 아래 아수라는 정단으로 되어 있더라 이 말이에요. 그래서 각각의 가는 길, 쭉 올라가는 길에 평상으로 길을 만들어서 두고 제각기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원컨대 이렇게서는 각각의 자이 도솔천이나 야마천이나 도리천이나 사천왕이나 심지어는 아수라왕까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원컨대 이렇게 없어는 이 길을 다니시고 제가 만든 평상에 앉아 주옵소서. 평상 부처님 앉게끔 해놨네요.
그때 세존께서는 마음으로 가엾이 여김으로써 좌로 불상을 만들어, 부처님이 직접 앉은 게 아니라 좌로서 불상을 만들어가 불상을 그 위에 다 올려놓는 겁니다. 부처님의 분신을 만드는 거죠. 여섯 군데 길을 두루두루 이렇게 다니고 여섯 군데 자리에 두루두루 앉으며, 직접 부처님이 앉으신 게 아니라 좌로 보내가지고 좌 앉게끔 만들었네요. 예리의 진짜 몸으로서는 범왕의 베품길과, 진짜 몸은 어디로 갔습니까? 범왕, 욕계보다 위에 있는 그 색계에 있는 범천이죠. 범천의 베품길, 베품길에 가고 범천의 자리에 앉아 주었습니다. 그 범천의 자리는 도리천보다도 위죠. 위니까 상당히 좀 높은 자리입니다. 야마천, 도솔천, 화락천, 타사대천보다 더 높은 자리잖아요. 그건 욕계천이니까, 욕계천 위에 색계천이니까 아주 높은 자리에 그게 처해 있는데, 그 낱낱의 좌로 만든 불상에 한량없는 성문과 보살의 권속이 있고, 그 좌로 어떤 좌로 만드는 부처님 몸이요. 좌로 만든 몸에는 많은 또 보살들이 함께 쭉 이리 있더란 말이에요. 그래서 낱낱의 불상에 광명이 있기를, 그리고 낱낱의 불상에는 광명이 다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량없는 해와 달처럼 광명이 아주 비추어서 밝았단 말이에요. 그 한번 생각해 보시면 엄청 장엄하지요. 각 나라마다, 각 하늘 나라마다 각각의 부처님들이 석가모니 부처님 분신이야. 분신이 참 광명을 뻗치니까 얼마나 그 밝아요. 뭐 해와 달 수천 개 합친 것만 하단 말이에요. 이런 그 장관을 이룰 때 이제 수미산은, 그 수미산 올라간 길은 정말 수천의 해와 달이 비추는구나. 달 하나, 별 하나만 있어도 뭐 밝고 하는데 그 수천 개면 얼마나 밝겠습니까? 그렇게 해서 비추는 것 같구나 하면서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아난다 또 바난타 왕은 말하겠습니다. 다음 장에 또 나오겠네요. 예, 여기까지 얘기를 하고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어렵지 않지요? 예, 수고하셨습니다. 마하반야바라밀.